어김없이 오늘도 새로운 지역 임장을 다녀왔습니다. 역에서 도보 십 분이지만 사진에서도 느껴지는 이 심각한 경사로 올라가야 하는 아파트입니다. 하지만 위치와 가격을 들으시면 등산화를 신고라도 구매하실 겁니다. 거의 아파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심지어 바로 앞 초등학교까지 있는 초품아입니다. 주변이 신축으로 둘러싸여 있지만 여기도 리모델링 추진 중입니다. 이곳은 바로 이 호선 이대역 위에 있는 북아현동 두산 아파트입니다. 구십구 년식 구백오십육 세대, 이십사 평 기준 팔억 오천부터 매물이 있으며 전세는 오억부터 가능합니다. 환금성이 정말 좋은데요. 더 궁금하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